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어려워들 하시는 깃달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고리 몸판이 완성이 되고 이제 동정단 깃이 완성이 되면 이제 깃을 달아볼 텐데, 이게 깃이 원래는 요렇게 달려야 하는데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위에서 바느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요렇게 뒤집어서 겉에 있는 것을 요렇게 뒤집어 가지고 여기를 목둘레를 따라서 박아주시면 되는데, 어려워들 하시는 이유가 이렇게 끝을 보면은 한쪽 저고리는 위쪽을 향해서 곡선이 져 있고 깃은 아래쪽을 향해서 이렇게 곡선이 져 있어서 대부분의 그 엄마들이 만드실 때 이거 어떻게 맞춰서 박냐고, 방향이 잘못된 거 아니냐고 많이들 문의하시는데, 이거는 <laughs> 요거를 항상 시접을 1cm니까 이것을 접든지 꺾든지 해서 이 깃과 동정, 아니 이 깃과 몸판 저고리 목둘레를 맞추어서 박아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손바느질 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펼쳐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이렇게 박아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끝이 이렇게 반대 방향이라도 이렇게 꺾어서 충분히 이렇게 박아 일자로 시접 1cm 주고 계속 이렇게 맞추어서 박으시면, 박고 난 다음에는 이것이 이렇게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쉽게 설명하면은 이렇게 먼저 이 겉감과 깃을 대고 박았다면 이 시접을 목둘레 이 깃 쪽으로 향하게 얹고 나머지 한 장의 깃으로 시접을 접어 얹어서 이 부분을 공그르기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은 손바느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아니구나. 위싱을 해도 목둘레를 맞추어 가지고 깃을 맞추어서 쭉 박은 후, 여기 어깨 부분에 가위집이 나 있는데 혹시 깃이 길다든지 하면은 이 가위집을 더 깊이 넣어서 이렇게 맞추어 주시면 됩니다. 맞추어서 이렇게 박은 다음에 이렇게 시침핀으로 제가 꽂아서 설명을 해 볼게요. 이렇게 박은 다음에 이걸 박았다면 시접을 깃 쪽을 향해서 두고 이렇게 접어 얹어서 공그르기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안 박는 이유는 저는 이 저고리를 완성하기 위해서 지금 엄마들은 이렇게 겉에서 박아서 안쪽에서 공그르기 해주시면 되고, 저처럼 깃이 동정이 안 달린 깃을 안감 목둘레에 대고 먼저 박은 다음에 시치핀을 꽂아서 끝에 보면은 방향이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꺾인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박으실 때 이렇게 맞추어서, 자, 저는 어떻게 반트 등 중심에서 시작해서 깃 끝으로 향했고, 이제 이 부분도 역시 등 중심에서 시작해서 깃 끝까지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은 다음에 시접을 좀 잘라 주겠습니다. 지금 혹시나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설명서에는 겉감에 대고 박았는데 왜 딸기 엄마는 이거를 안감에 대고 박냐고 <laughs> 아까 전에 분명히 설명해 드렸는데도 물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 겉에서 이렇게 상침을 해 주려고 그랬는 거고, 보통 엄마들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겉에서 박아 가지고 안쪽에서 시접을 접어서 공그르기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재봉틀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이나 손바느질 하시는 분들은 먼저 깃을 겉감에 먼저 대고 박은 후 안쪽에서 공그르기 하시면 되고, 상침을 난 정말 상침에 일가견이 있다라든지 바느질 자신 있으신 분들은 겉에서 이렇게 깃 따라서 상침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손바느질 공그르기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겉에서 상침하는 것으로 깃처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혹시 상침할 때는 주의해야 할 점이 이 깃의 끝부분이 둥글기 때문에 이 둥근 모양을 잘 살려 가지고 상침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신이 없으시면 그냥 다림질을 미리 하셔서 그 선 따라서 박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깃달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